거예요. 여기가 지금 드림센터 10층이거든요. 10층에서 보니까 다 이렇게 내려다 보이는 거예요. 내려다 보이는 거예요.
샬롬, 여러분들의 슬기로운 큐티 생활을 도와줄 월요일에는 갓큐를 담당하고 있는 설창석 목사입니다. 갓큐 잘 따라오고 계시죠? 보니까 뇌가 습관을 기억하는데 21일, 3주가 걸린다고 해요. 우리 갓큐가 시작한 지 벌써 2주째가 되는데 잘 따라온 친구들 한 주만 더 열심히 따라오시면 우리 뇌가 갓큐를 습관처럼 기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갓큐의 뜻은 같이 하나님을 묵상하는, 갓인 하나님을 같이 묵상하는 게 바로 갓큐입니다. 함께 묵상하는 시간 갖게 될 텐데 갓큐를 할 때 세 가지를 생각하라 했죠. 첫 번째는 성령을 의지해서 기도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발견합니다. 세 번째는 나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인지 우리가 삶에서 적용하면서 살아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우리 다가오는 수요일에는 고등학교 3학년들부터 개학을 하게 될 텐데 말씀 붙들고 개학하는 우리 1학기 되기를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함께 말씀 묵상할까요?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5월 11일 갓큐 하나님 말씀을 묵상합니다. 주님 말씀을 내가 가슴에 새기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시편 11편 1절에서 7절 말씀 되겠습니다. 각도가 좀 안 맞더라도 양해를 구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 읽으면서 내용 함께 살펴봅시다. 내가 여호와께 피신합니다. 피신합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네. 그런데 어찌하여 너희들은 나에게 이런 소리를 하는가 하면서 따옴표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있네요. 새처럼 산으로 도망쳐라. 보라, 악한 자들의 사냥꾼처럼, 여기 새처럼 활을 당기고 화살을 쏘려 한다. 어두운 곳에서 정직한 자들을 향하여 활을 쏘고 있다. 터가 무너져 내리는데 의로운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 이야기합니다. 4절 말씀에서는 여호와께서 성전에 거하시며 여호와는 보좌는 하늘 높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눈여겨보십니다. 눈을 떼지 않으시고 살피십니다. 자세히 살피십니다. 여호와는 의로운 사람들은 사랑하시지만 악한 자들과 다른 사람을 해치려는 사람들은 미워하십니다. 여호와는 악한 자들 위에 숯불과 유황불을 비오듯 쏟아 부을 것입니다. 태워버리는 불바람이 그들의 운명이 될 것입니다. 여호와는 의로우시며 정의를 사랑하십니다. 정직한 자들은 그분의 얼굴을 보게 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 큐티책에서 두 단락으로 나누어 줬다, 그죠? 두 단락으로 나누어 줬습니다. 첫 번째 단락을 보니까 첫째는 여호와께 피한다라는 거예요. 고난 가운데 있거나 극심한 어려움 가운데 있을 수 있겠다, 그죠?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 피하는데 뭐가 문제가 되겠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그런데 어떻게 너희들이 나에게 이런 얘기를 하느냐, 뭐라고 이야기하죠? 야, 새처럼 도망가, 새처럼 도망가. 이 글을 누구냐 하니까 다윗의 시예요. 다윗의 시. 우리가 너무 다윗을 잘 알잖아요. 다윗이 어떤 사람입니까? 골리앗과 싸워서 이겼던 사람 아닙니까? 골리앗과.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을 어디에 비유하는 거예요 지금? 새에 비유하는 거예요. 너 새처럼 도망가라, 새처럼 도망가라. 새가 연약한 존재 아닙니까? 우리가 주로 보면 너 새가슴이냐 이렇게 얘기하잖아. 새가슴. 새가슴 뭡니까? 새가 새 같은 가슴을 가진 사람 아니냐? 도망가죠. 연약하죠. 약하죠. 겁 많죠. 겁이 많죠. 도망 다니죠. 맞서 싸우지 않습니다. 물론 서영 광장에 있는 비둘기들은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겁이 없는 존재들이긴 하지만 보통 우리가 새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새가슴이다. 새처럼 도망쳐라. 왜 도망치죠? 사냥꾼처럼, 사냥꾼 새를 잡는 게 누굽니까? 사냥꾼 아닙니까? 사냥꾼처럼 악한 자들이 활을 당기고 있다. 누구에게? 정직한 사람들에게. 여기서 정직한 사람 누굴까요? 다윗을 이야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윗. 너에게 화살을 당기고 있다. 도망쳐라, 도망쳐라. 이 상황을 뭐라 이야기하죠? 터가 무너졌다. 터가 무너졌다. 터가 뭘까요? 터. 터는 무엇입니까? 내가 그토록 믿고, 예? 든든히 여기고 장담하는 것. 그게 터 아니겠습니까? 네가 믿고 장담하는 그게 무너졌다. 그런데 의로운 사람이 뭘 할 수 있겠냐? 네가 뭘 할 수 있겠냐? 내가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그게 다 무너졌다. 그런데 웃기죠? 지금 이 사람은, 시인은 여호와께 피했어요. 여호와께. 그런데 그 터가 무너졌다라는 거예요. 그 터가 무너졌다. 야, 너 고난 중에 하나님께 피했어? 근데 뭐라 이야기하죠? 네가 믿고 있고 든든하게 여기고 장담하고 그게 무너졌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야, 기도한들 무슨 소용있냐? 야, 너 기도한들 무슨 소용있냐? 너 교회 간들 무슨 소용있냐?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로 도망가라는 거예요? 새처럼 산으로 도망가라. 여기서 이 사람에게 속삭이는 존재의 산은 뭐예요? 하나님이 아니죠. 뭐죠? 돈 좀 어디 없냐? 돈? 뭐 은행 계좌에 뭐 잔고 없어? 또 뭐 친구나 친척 뭐 가족들 중에 누구 좀 의지할 사람 누구 없어? 하나님 외에 다른 뭐 없어? 라는 거예요. 네가 믿고 있는 그 하나님은 그 터는 무너졌다라는 거예요. 네가 믿고 든든하고 장담하게 여기는 그 여호와, 그거 기도한들 무슨 소용 있어? 교회 간들 무슨 소용 있어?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좀 여겨질 때가 가끔 있나요? 근데 다윗은 뭐라고 대답합니까? 맞아, 내 고난을 보고 내 역경을 보면 도저히 해결되지 않을 것 같아. 오히려 돈을 의지해야 될 것 같고 친구를 의지해야 될 것 같고 가족을 의지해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새처럼 새가슴으로 도망쳐야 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지만 시편 기자 다윗은 그 고난과 역경에 그의 시각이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어디로 그의 시선을 돌립니까? 빰빰 여호와께서, 빰빰 여호와는, 빰빰 여호와는, 빰빰 여호와는. 4, 5, 6, 7절에 계속 그의 시선이 어디로 향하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향한다라는 거예요. 터가 무너졌다라고 놀리고 있지만 시편 기자는 그가 피했던 여호와께로 계속 시선을 돌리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어디 계십니까? 성전에 계십니다. 랍니다. 그 여호와는 또 어디 계십니까? 그의 보좌는 하늘 높이 있다. 하늘 높이 있으니까 지금 다 내려다 보이는 거예요. 여기가 지금 드림센터 10층이거든요. 10층에서 보니까 다 이렇게 내려다 보이는 거예요. 내려다 보이는 거예요. 그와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 내려다 보신다. 사람들을 눈여겨보시고 눈을 떼지 않으시고 자세히 살피신다라는 거예요. 뭐 감찰한다 이런 뜻 있잖아요. 감사한다. 뭐 다 자세하게 살펴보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가 억울한 상황, 내가 뭐 도망쳐야 되는 그 고난의 상황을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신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의로운 사람들을 사랑하신다. 여기서 의로운 사람 누굽니까? 정직한 사람, 다윗과 같은 사람, 너희들의 화살을 쏘는 그 사람, 그 사람들을 사랑하신다. 하지만 악한 자는 어떻습니까? 화살 시위를 당기는 사냥꾼과 같은 사람들은 하나님 어떻게 하신다고? 미워하신다라는 거예요. 미워하신다라는 거예요. 여호와는 악한 자들에게 위에 숯불과 유황불을 비오듯 쏟으실 것이고 태워버리는 불바람을 그들에게 운명이 될 것이다. 여호와는 의로우시며 정의로운 정의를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뭡니까? 결론적으로 정직한 사람들은 그의 얼굴을 보게 될 것입니다. 정직한 사람입니다. 정직한 사람. 하나님, 내가 새가슴입니다. 하나님, 내가 두렵습니다. 하나님, 내가 도망가야 합니다. 연약합니다. 이 모든 것들을 가지고 어디로? 하나님께로 피하는 사람. 그 사람, 그 정직한 사람, 정직하게 자신의 연약함을 다 고백하며 하나님께 피신하는 사람은 어떻게 된다고요? 그의 얼굴을 보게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의 얼굴을 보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에서 우리가 두 가지를 살펴봐야 되죠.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여러분들 이 본문에서 하나님 어떤 분으로 발견하셨습니까? 목사님 한 세 가지 정도로 보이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뭘까요? 1절 말씀에 하나님은 피난처 되신다. 하나님은 피난처 좀 더 확대해 드릴까요? 네. 하나님은 피난처 되신다. 1절에서 내가 여호와께 피한다 했잖아요. 피난처 되신다. 두 번째 또 하나님은 또 어떤 분으로 있을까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두 번째 하나님은 성전에도 계시고, 하나님은 보니까 성전에 계시고 또 높은 보좌에 계셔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사람들을 눈여겨보시고 자세히 살피신다라는 거예요. 몇 절 말씀에? 4절 말씀에 하나님은 성전에 계시고 또 하늘 보좌에 계시고 그래서 우리를 어떻게 보십니까? 눈여겨보신다. 눈여겨보신다. 이 말은 우리를 살피신다. 그런 분으로 볼 수 있겠죠. 네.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또 하나님은 네, 잘 안 보여서 이쪽으로 당길게요. 네. 네. 세 번째로 또 하나님 어떤 분으로 볼 수 있을까요? 세 번째로 하나님은 마지막에 보니까 의로운 사람들을 사랑하신다. 7절 말씀에 네. 악인들을 미워하신다. 여기서 보니까 또 5절 말씀에 악인들을 미워하신다. 5절 말씀에 보니까 의는 사랑하시지만 예, 악은 미워하신다 라고 볼 수 있겠죠. 네. 두 번째로 그러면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나에게 주시는 교훈. 우리가 하나님 어떤 분이신가라고 살펴본 만큼 나에게도 똑같이 이것들을 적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 나에게 주는 교훈은 하나님이 피난처이시니까 내가 고난을 당하고 문제가 생길 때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친구를 찾거나 뭐 은행 잔고를 살펴볼 것이 아니라 가장 먼저 무엇을 해야 된다? 하나님께 피하자. 하나님을 찾자. 하나님께 기도하자. 고난이 있을 때 어떻게 하자고요? 기도하자. 교회를 찾자. 기도실에 가자. 나의 방에서 기도하자. 무릎 꿇자. 이렇게 할 수 있겠죠. 하나님께 피하는 것. 두 번째로 나에게 적용할 수 있는 건 뭐가 있을까요? 하나님 성전에 계시고 하늘 높이 나를 눈여겨보신다, 살펴보신다. 하나님이 우리와 어떻게 하신다고요? 성전에 계신다라는 거, 우리가 지은 그 건물에 하나님이 오신다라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자. 하나님 함께 하신다. 그리고 하나님이 눈여겨보신다. 하나님이 눈여겨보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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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앞에서 함께 하시고 나를 지켜보고 계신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로 살자. 하나님 앞에서의 삶, 하나님 앞에서의 코람데오로 살자. 하나님이 CCTV처럼 나를 지켜보고 계신다. 그걸 기억하자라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로 나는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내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내게 주시는 교훈은 하나님은 의를 사랑하시고 의로운 사람들을 사랑하신다. 하나님 의를 사랑하시고 또 의로운 사람들을 사랑하신다. 내 삶이 의로운가? 다른 사람들을 해하는 악함은 없는가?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나에게 적용해 볼 수 있겠죠. 조금 더 구체적으로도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의 고난 가운데 나는 내 삶에서 방에서 먼저 하나님을 찾으며 기도하는가? 원망하고 또 친구를 찾고 나를 위로해 줄 사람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우리가 되면 좋겠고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합시다. 코로나 상황, 또 온라인 개학, 여러 등등의 상황에서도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 나를 눈여겨보신다. 너가 이런 어떤 태도를 갖는지, 정의로운 태도와 정의로운 삶을 살아가는지 하나님이 눈여겨보신다라는 거예요. 눈여겨보신다.
우리가 다윗과 같은 삶을 살아야 되는데 혹여 우리가 사냥꾼처럼 정직한 사람들을 괴롭히는 그런 사람이 되면 안 되겠죠. 코로나 상황, 가정에 오래 많이 머물러 있을 텐데 그 가정에서 나는 어떤 사람입니까? 정의로운 사람입니까? 하나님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십니까? 코람데오의 삶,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살고 있습니까? CCTV처럼 하나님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는데 나는 과연 의로운 사람인지를 돌아보시면서 우리 방에, 내 거울에 하나님이라는 글자를 크게 써놓는다든지 예수님의 사진과 그림을 좀 붙여놓는다든지 해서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살아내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시편 11편 말씀 함께 살펴봤는데요. 참 은혜롭죠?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두 가지 찬양이 생각났습니다. 하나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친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또 이 찬양이 있고, 우리가 또 잘 아는 찬양이 있죠. 오 주님 당신은 내 삶 구석구석까지 감찰하시며 나를 격려하시는 분, 내 길을 밝혀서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며 나를 응원하시는 분, 크고 작은 갈등을 겪곤 하지만 항상 결국 당신을 선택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크고 작은 갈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더더욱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을 선택하고 항상 결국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께 피하는 우리 분당 우리교회 모든 청소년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오늘 큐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로 피합니다. 세상은 기도한다고 무슨 소용이 있니? 교회 간다고 무슨 소용이 있니? 라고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의 그 터가 무너졌다라고 이야기하는지 모르겠지만 우리의 시선이 항상 결국 당신은 하나님을 선택하는, 하나님께 피하는, 그리하여 정직하게 하나님께 아뢰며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하나님의 얼굴과 대면하는 오늘 한날의 삶, 이 한 주간의 삶, 우리 모든 인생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제 개학이 한 주씩 당겨져 앞으로 오고 있습니다. 고3들이 이번 주 수요일에 개학입니다. 하나님 말씀 잘 의지해서 개학을 잘 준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월요일에는 갓큐가 있고요. 수요일에는 홈큐가 있고요. 금요일에는 찬큐가 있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말씀 붙들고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같이 묵상하는 갓큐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빛이 있어라.